기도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오늘 또한 추수감사절 예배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유월절의 축복 속에서 나에게 먼저 증인이 되고 가문 살리고 직장, 교회 살리는 증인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유월절을 지켜야 할 필연적인 이유와 말씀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게 하시고 사탄의 정죄를 알고 멸망당하지 말고 상처받지 않도록 후대에게 전달하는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오직 그리스도 언약 잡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렘넌트 7명이 가진 10가지 성공의 비밀의 기도 속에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고 따르는 자로 빈배 인생이 아니고 만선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깨닫고 내 자신 점검하는 시간으로 삶에 적용되는 영의 사람으로 가게 하옵소서. 2020년 그루터기 교회 기도 제목으로 제123 RUTC 응답과 걸어온 30년, 받은 응답과 걸어갈 30년과 받을 응답 속에서 자신과 교회와 현장 살리는 믿음과 미션으로 모든 성도와 렘넌트가 3제자 3서밋으로 치유와 서밋에 증인되게 하옵소서. 앞에 세우신 전도자이신 유광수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과 오력이 1000만 배 회복되고 1천만 제자와 20가지 전략 RUTC가 건립되게 하옵소서. 김동호 담임 목사님과 김선희 사모님께도 말씀과 기도와 전도 선교의 전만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과 오력이 1000만 배 회복되게 하옵소서. 또한 두 분의 목사님께도 성령 충만함과 오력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또 부교육자님께도 성령 충만과 오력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루터기 각 기관 부서를 축복하여 주시되 태영아 유치 중고 대청 모든 성도님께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또 군 선교사로 파송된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고 또 고3 입시생에게도 하나님 은혜로 대학과 과로 인도받게 하옵소서. 또 2부 예배를 축복하시고 또 인도 미디어 헌신 예배가 되는 축복 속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로 순적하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예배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